소바 강사 키리안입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붓카케 우동과 소바에 관한 이야기입니다. 붓카케 우동과 붓카케 소바. 붓카케 소바가 시작된 곳이 니혼바시에서 영업을 하고 있었던 시나노야라는 가게였다고 합니다. 큰 그릇에 소바를 담고 차가운 국물을 부어 먹은 데서 시작되었다고 말이죠. 짐꾼들과 노동을 하던 사람들이 몰려있던 동네라 느긋하게 먹고 자시고 할 시간이 없었던 모양으로 선채로 빠르게 먹을 수 있게 고안한 방법이라고 합니다. 추워져선 뜨거운 국물에 소바를 먹었을 것 같은데요. 이름도 붓카케에서 부자가 빠지고 가케소바가 되었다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붓카케 소바 메뉴가 어느 순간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. 소바 가게에선 더 이상 취급을 안 했던 것인지 아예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없어져 버린 것 같다고 말이죠. 차가운 소바였기에 무즙을 얻는다던가 차갑다거나 하는 소바로 불린 것 같다고 하는데요. 히야시 난토카 소바나 난토카오로시로 부르는 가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 천구백구십팔 년 소바 잡지에 붓카케 우동이라는 메뉴가 먼저 발견되고 천구백구십구 년 후속편 잡지에 붓카케 소바라는 메뉴가 등장했다고 합니다. 이십 세기에 와서 다시 붓카케라는 메뉴가 나타났고 에도 시대에는 소바 메뉴로 선보였으나 이십 세기 들어서는 우동 메뉴로 선보였던 것 같습니다. 당시 사누키 우동의 붐으로 인해 우동업계엔 많은 사람들이 여러가지 아이디어의 우동을 만들어내던 때라 붓카케 우동 메뉴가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. 잡지의 발행 연도를 보시면 일 년 후 붓카케 소바가 소개되었습니다. 아마도 우동 메뉴로서 붓카케가 크게 히트를 치자 소바 쪽에도 같은 방식으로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보고 소바 가게들이 붓카케 소바를 선보인 것 같다고 합니다. 십팔 세기 붓카케라는 메뉴를 먼저 만들어낸 쪽은 소바 쪽인데 말이지요. 수면 밑에 가라앉아 있던 붓카케 소바가 이백 년이 지나 새삼 다시 알려지는 상황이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. 에도 시대엔 서민 중에서도 하층민들이 먹는 메뉴라 전해지지 못했던 걸까요? 사실 붓카케 소바는 데우치 소바 집에선 많이 팔리는 메뉴는 아닌 것 같습니다. 풍족한 국물을 뜨겁거나 차갑게 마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자루소바처럼 향과 맛을 정확하게 느낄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인지 작은 양의 소스를 소바에 끼얹어 먹는 붓카케 소바는 다른 메뉴에 비해 뒤처진 것 같습니다. 대신 우동에 잘 어울리는 메뉴가 된 것 같기도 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소바 강사 키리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